두 팀 간의 구 차전.
한화가 기아에 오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새로운 외국인 투수 헤일 선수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 육십오 구를 기록하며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호잉 선수 이십육 일 만에 홈런, 이성열 선수 한화 국내 좌타자 최초 이 년 연속 이십 홈런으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기아의 헥터 개인 사 연패, 팀은 원정 오 연패에 빠졌습니다. 네, 한화가 기아에게 영봉승을 거두면서 기분 좋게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드디어 베일을 벗은 데이비드 헤일 선수. 오늘 한화의 그 남은 후반기를 정말 기대하게 하는 멋진 투구를 보여줬어요.
자, 오늘 뭐 경기를 지켜보신 많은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 요즘 많이 더우실 텐데 데이비드 헤일 선수의 이 그 투구 내용을 보면서 아, 정말 시원시원하고 자신 있게 공을 던지구나. 아, 이런 무더위를 좀 떨쳐버릴 수 있는 그런 시원시원하고 공격적인 피칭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 한국에 오기 전까지 헤일 선수가 그렇게 많은 이닝을 소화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몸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 보였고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경기 초반서부터 아주 강한 강속구를 보여주면서 기선 제압에 성공을 했었던 그러한 아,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올 시즌 뭐 미국에서 공을 많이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몸 상태가 상당히 가벼워 보였고요. 그리고 방출되기 직전까지 아, 그 경기에 나섰기 때문에 경기 감각도 상당히 좋아 보였고요. 일에서부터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빠른 공, 포심 위주로 아, 그러한 공격적인 패칭을, 패턴을 보여주다가 아, 이제 타선이 한 바퀴 돌고 난 이후에 아, 체인지업 그리고 투심 패스트볼 위주로 또 타이밍을 빼앗는 그러한 투구 내용도 보여주면서 뭔가 그 선발 투수에게 필요한 그 힘, 그리고 정확도, 그리고 강약 싸움까지 가능한 그러한 좀 완선, 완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헤일 선수가 그 키가 크거나 좀 어, 이렇게 그 큰 선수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오늘 투구 내용을 보면은 어, 익스텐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아, 거의 이 미터가 아, 스트라이드가 이 미터 앞에서 때리는 그러한 공이었기 때문에 오늘 기아 타이거스 타자들이 체인지업에도 많이 헛스윙이 나왔고 그리고 상당히 마, 앞에서 공을 때리기 때문에 어, 체감했던 스피드는 더 빠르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일단 헤일 선수의 이 첫인상은 강렬했고, 강렬했고 그리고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케이비오 리그에서 제일 먼저 던진 공이 바로 백오십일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팬들을 환호하게 했고 또 헤일 선수가 아까 데니얼 킴 위원과 살짝 얘기했는데 아이비리그 출신이라면서요. 공부도 잘하고 정말 야구도 잘하고 많은 한화 팬들의 사랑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남은 시즌 연봉 오십만 달러로 한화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음, 흔들렸던 한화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잡아주는 천군만마와 같은 활약을 했는데요. 오늘 첫 승을 신고한 헤일 선수의 승리와 함께 한화의 승리 장면 다시 한번 만나보시죠.
네, 성공적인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을 치른 헤일 선수의 인터뷰까지 들어보셨고요. 반면 기아 선발 헥터 선수는 네 경기 연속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초반 구위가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들이 나왔고 이 모습을 기아, 어, 한화 타자들이 놓치질 않았어요.
오늘 그 한화 야수들의 어떤 그 집중력이 상당히 어, 돋보인 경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 한화의 어떤 모습을 보시면 후반기 시작과 함께 케이티와 삼성에게 모두 어, 일 승 이 패 losing 시리즈를 기록을 했는데 더욱 좋지 않았던 부분은 이 주말 이 연전은 이제 박한이 선수에게 모두 이제 끝내기 안타를 맞으면서 과연 이번 주 이제 한화가 기아와 이제 두산을 만나는데 과연 화요일 경기를 어떻게 깰 것인가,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자, 오늘 이 사 일 이 루에서 이제 하주석 선수의 안타가 나오면서 결국 어, 이 점수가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네.
자, 하주석 선수가 지난주에 이십이 타수 사 안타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 오늘 또 결승타를 날려줬고, 자, 지금 상황이에요. 이 사 일 삼 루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주석 선수가 이 루 쪽으로 스타트가 지금 걸렸는데 안치홍 선수가 그 모습을 보고 이제 이 루 쪽으로 들어가다가 역동작에 걸려서 지금 안타가 지금 되는 장면인데요.
음. 네.
자, 만약에 안치홍 선수가 이 루 쪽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한다면 지금은 이 정근우 선수의 타구가 평범한 이 루 땅볼이 되면서 일 대 영, 어, 이닝을 지금 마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결국 이 타구가 정근우 선수의 이 타점도 안타로 또 이어지면서 이후에 하주석 선수의 베이스러닝도 상당히 좋았고 굉장히 그 홈으로 들어오기가 어, 컨택하기가 쉽지 않은 이 장면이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 전영도 코치가, 전용 삼루 코치죠. 이, 어, 선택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결국 오늘 헤일 선수의 좋은 피칭이 이어졌지만 결국 이 회에 한화가 이 석점을 내면서 오히려 이 헤일 선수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줬던 것이 오늘 승리의 어떤 그 가장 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네, 한화는 지난 두 경기 아쉬운 모습을 털어내면서 오늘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두 팀의 경기 만나봤고요. 다음은 잠실로 함께 가보시죠.